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에 나가서 배심원 받았잖아요. 가야 된대요. 아, 나 영어 잘 못 알아듣는데. 이 생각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Ppory의 Young Senior 최은숙입니다. 구독자님들 중에서 혹시 JuryDuty, 배심원 의무를 이행하신 분이 계신가요? 저는 지난주에 드디어 다녀왔습니다. 시민권을 받은 후에 10여 년이 지났는데요. 지금까지 저는 무려 4번의 jury summons, 배심원 소환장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요, 앞에 3번은 배심원 의무 자체가 dismiss 됐었고요. 네 번째인 지난주에 드디어 직접 법원에 다녀온 겁니다. 배심원 소환장을 받으면 해당 카운티 법원 웹사이트에 온라인으로 접속해서 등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등록할 때 여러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 그 질문 중에 특정 보험회사와 관련된 직업을 갖고 있는지 혹은 본인이나 친인척이 특정 보험회사에 근무하는지 묻는 질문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제가 사실 회사 일로 재판에 여러 번 참석해 본 적이 있는데 대부분이 그 보험과 관련된 거였었어요. 그래서 보험과 관련된 재판이 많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심원 소환일 바로 그 전날 저녁 7시 이후에 반드시 온라인에 접속해서 내일 출석이 확실한지 아니면 케이스가 dismiss 되거나 캔슬 됐는지 그 status를 확인하셔야 돼요. 반드시 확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발견을 한 건데요. 등록할 때 이메일이나 텍스트로 status를 받고 싶다 이렇게 해놓으면요. 전날 오후에 이메일로 연락이 옵니다. 제가 그 앞서 세 번 참석하지 않은 세 번의 재판 얘기했잖아요. 그 전날 확인을 했더니 재판장에 올 필요 없어. 이렇게 status라고 돼 있거든요. 거기 dismiss, cancel 이렇게 돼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배심원 소환장을 받게 되면요. 대부분 아씨, 왜 하필 나야? 이 생각이, 이런 반응이 첫 번째로 옵니다. 18살 이상의 미국 시민권자 중에서 이 배심원을 무작위로 뽑는다고 하는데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나냐고요, 왜? 일단 귀찮아서 그러죠. 어? 그날 또 이제 일부러 찾아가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 바탕에 뭐가 있냐 하면, 아, 나 영어 잘 못 알아듣는데? 이 생각이 많아요. 사실 이민 1세 중에서, 저도 이민 1세예요, 여러분. 법정에서 하는 얘기를 100% 알아듣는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아니, 물론 있기도 하겠죠. 저는 아니에요. 못 알아들어요. 더군다나 법정에서 하는 얘기 좀 어렵잖아요. 배심원 제도라는 게 미국에선 국민의 의무이면서 또 권리라고 그래요. 1791년에 수정헌법 6조에서는요. 형사사건에서 피고인이 공정한 배심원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 이렇게 못을 꽝 박았다고 그럽니다. 피고인 입장에서는 내 운명이 걸린 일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영어 실력을 가지고 이 찬반을 결정하는 일을 내가 과연 해도 될까? 라는 걱정이 되는 거죠. 영어 능력이 충분하지 않으면 배심원 의무를 면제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법원에서 정해놓은 면제 사유는요. 조지아주의 경우에는 1번 70세 이상일 때, 물론 본인이 이 affidavit을 보내지 않으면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70세 이상이 되면 나는 안 해, 못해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중범죄 기록이 있을 때, 전과자인 경우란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가 풀타임으로 6살 미만의 어린아이를 양육하는 주 양육자인 경우라고 그래요. 네 번째가 homeschool teacher임을 증명할 수 있을 때예요. 근데 이게 어떤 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가 아주 중대하고 영구적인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이것도 이제 물론 좀 증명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가 6살이 넘은 환자, 간호해야 하는 주 간호자일 때 등의 여섯 가지 항목뿐입니다. 이상의 여섯 가지 사유에 해당되는 사람들은요, 법원 웹사이트에서 그 해당되는 affidavit form이 하나하나씩 있어요. 그 폼을 다운받아서 법원에 제출하시면 이 배심원 의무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근데 반드시 공증을 받으셔야 돼요. 그렇다면 만약에 제가 출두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법정 모독죄로 <laughs> 간주가 돼서 벌금이 부과될 수 있고 최악에는 구속영장이 발부될 수 있다고 그래요. 실제로 제 주위에 몇몇 사례가 있더라고요. 4천 몇백 불의 벌금을 받으신 분이 제 주위에 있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이럴 수 있잖아요. 만약에 정말 깜빡 잊어버렸어. Oh my god, 그날 아침에 내가 급하게 딴 일 하다 보니까 잊어버렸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 때는 자진해서 자수를 하는 거죠. 내가 잊어버렸어. 어떡하지? 미안해서. 이렇게 하면 소환 날짜를 다시 잡아주긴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유도 없고 대책도 없이 아, 몰라 몰라, 나 영어 못 읽어, 나 이런 복잡한 서류 몰라 라고 무시를 한다면 어마어마한 후폭풍이 있는 거죠. 굉장히 아침 일찍 갔어요. 다운타운에 있는 법원에 출두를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 트래픽에 걸리면 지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서둘러서 가서 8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8시에 도착을 했는데 검색대를 가야 되잖아요. 이제 가방이랑 다 놓고. 근데 거기서 아, 소환장을 보여줘 이러는 거예요. 제가 까먹고 <laughs> 소환장을 안 가져간 거예요. 아, 근데 등에 진땀 정말 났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맞아, 사진을 찍어뒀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습관적으로 이런 중요한 서류가 집에 오게 되면 사진을 처음에 무조건 찍거든요. 그 사진을 보여줬더니 그 바코드를 자기네가 이렇게 스캔해보고 아, 들어가도 돼 이러더라고요. 와, 제가 이게 약간 습관 같은 거였는데 정말 유용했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정부에서 무슨 이제 서류 같은 게 오고 이러면은요, 사진을 찍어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법원의 7층에 배심원들이 모여있는 방이 있었거든요. 주소하고 뭐 위치도 그 소환장에 반드시 아주 자세히 써 있죠. 근데 그 배심원들이 모여있는 방에 갔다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그냥 제 눈으로만 봤을 때도, 그 배열로만 봤을 때도 의자가 300개는 넘어 보였어요. 들어가면서 창구에 등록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 바코드, 제가 전화기를 보여줬더니 바코드를 스캔하고 운전면허증을 주고 이렇게 확인을 한 후에 court fund라고 하는 debit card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봉투에 이렇게 들어있다시피 했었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거기 25불이 들어있는 거예요.
주차비하고 점심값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카운티마다 5불에서 50불 사이에 정해져서 아마 카운티 경제 능력에 따라서 조금 재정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25불을 받았어요. 근데 어쨌든 8시 30분쯤 되니까 그 배심원 방, 그 커다란 방에 한 3분의 2 정도는 사람이 꽉 찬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조용했어요, 여러분. 이제 화장실 가느라고 이렇게 나갈 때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정도로 조용히 그 많은 사람이 거의 핸드폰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사실 미국 사람들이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도 엄청 떠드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안 떠들더라고요. 근데 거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케이스 이런 거에 대해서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된다. SNS에 절대 올리면 안 된다. 검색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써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어떤 케이스인지 모르고 이제 기다리는 중에도 정말 조용했었어요. 근데 한 1시간이 지난 9시 반 정도가 돼서야 이제 직원이 announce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announce가 뭐였냐면요. 자기 이름이 불릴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8시 반에 도착을 해서 9시 반이면 이제 1시간이 지났는데 기껏 하는 소리가 기다려라 였었어요. 그러고 나서도 한 30분쯤 지나서 한 40명? 뭐 하여튼 그 정도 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요. 이름을 부를 때 반드시 here 그리고 그 이름 부른 사람의 귀에 들릴 정도로 아주 크게 대답을 해야 됐었거든요. 그렇게 대답하라 그래요. 그러더니 그 사람들은 집에 가라는 거예요. 여지껏 기다렸는데 그 사람들만. 아, 근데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이제 약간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Announce 하는 중에 language 어쩌고 하는 소리를 제가 들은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아, 영어가 부족하면 집에 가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창구를 갔더니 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나 영어가 부족한데 나 집에 가면 안 돼? 이렇게 말했더니 메모를 해놓을 테니까 이따가 네가 assign된 재판에 판사한테 직접 얘기해. 이건 판사가 판단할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언어의 불편함이 있는 경우에는 판사가 배심원을 직접 인터뷰할 때 참작해서 dismiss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가 이제 창구에 가서 얘기를 하고 나서도 또 한 30분이 지나니까 그때서 또 한 그때는 20명을 불렀어요. 뭐 제임스, 리처드 이렇게 부를 때마다 you are number one, number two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넘버 20, 20번에서 끝났는데 그 사람들한테는 코트 번호를 주면서 그 앞에 가서 기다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12명이 배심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20명을 부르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이 판사가 인터뷰를 해서 집으로 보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필요한 사람보다 많은 인원을 뽑은 것 같아요. 제 지인 중에서 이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누구의 운명을 판단하는 게 내가 좀 부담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판사가 가라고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까지 생각을 해서 20명을 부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코트 앞으로 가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집에 가라고 하는 걸 몇 번 반복이 되고 나서야 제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재판이 시작되고 바로 이제 피고하고 원고가 합의가 되면 배심원이 필요 없는 거야, 그 재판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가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재판이 진행되면서 합의가 안 되고 아, 이제 배심원들 들어와 하면 그때서야 우리가 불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재판마다 판사가 오늘 배심원들 들여보내 이러거나 아니면 배심원 필요 없으니까 집에 가라고 해 할 때까지 이 몇백 명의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죠. Oh my God. 진짜 비생산적인 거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아무도 찍소리도 못하고 거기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날 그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 있는지 우리 아무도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에 나가서 배심원 받았잖아요. 가야 된대요. 외국에 나가 있는 거가 거기에 그 면제 사유에 없어요, 여러분. 아니, 물론 뭐 전화해서 어떻게 하면 뭐 다음번으로 미뤄지기는 하겠죠. 11시 50분 뭐 하여튼 정오가 다 됐을 때 그때 또 announce가 되는데 남은 사람 이제 다 가라 이러는 거예요. 한 70명 정도 남았던 것 같은데 와, 진짜 기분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본인 이름이 호명되면 반드시 대답을 하고 가라는 거예요. 와, 진짜 헐, 뭐 막 정말 와, 이거 뭐야. 뭐 속으로 별 생각이 다 드는데 그런데 옆에 이제 저랑 뭐 너 처음 왔니 어쩌니 이런 대화를 나눴던 아가씨가 이러는 거예요. 야, 재판장에 안 불려간 게 얼마나 다행인 줄 아냐? 이렇게. 이게 재판에 들어가게 되면 이 재판이 길어지게 되는 경우 뭐 일주일 내내 재판장도 가야 되고요. 살인 사건의 경우에는 막 그 화면으로 그 살인 현장 사진 같은 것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하루 공치는 게 낫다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 그렇게 저의 배심원 출두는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그 25불짜리 debit card는요. 그걸 이제 집에 가져가서 가만히 읽어봤더니 Court Fund라는 웹사이트에 등록을 해야지만 activate 되더라고요. 그래서 activate 시키고 나면 또 이메일로 한 이틀쯤 지난 뒤에 이제 activate 됐으니까 이 카드를 써도 돼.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결국 당일날 점심 사 먹는 거는 뭐 그냥 내 돈으로 사 먹는 거였는데 처음에 register 하는 거 배심원으로서 그리고 그 Court Fund에 register 하는 거의 모든 게 컴퓨터를 통해서 해야 되고 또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분들은 약간의 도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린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 핸드폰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는 분이 2시가 넘어서 끝난 적이 있다 그래요. 그때까지 이걸 들여다보면 사실 방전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책도 가지고 오시고 또 컴퓨터로 일도 하시고, 그러니까 이분들은 사전 지식이 있었던 분들이고 저 같은 경우는 사전 지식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조 배터리를 가져간다든가 뭐 컴퓨터를 가져간다든가 아니면 책을 가져가서 시간을 보낼 준비를 좀 하고 가야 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지아 주법상으로는 배심원 출두를 하고 나서 12개월이 지나면 또 소환이 될 수 있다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70살이 되기 전에 또 배심원 소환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오래 기다리는 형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하고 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다녀오신 분도 있고 또 지금 받으신 분도 있고 또 앞으로 받게 되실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좀 좋은 팁이 됐으면 하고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Ppory의 Young Senior는 노후 준비를 하는 모든 동포분들과 함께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자 제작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Ppory의 Young Senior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